안녕하십니까. 2018학년도 경희대학교 모의논술 의학계 화학과목 특강 설명을 맡은 화학과 이재승입니다. 2018학년도 경희대학교 의학계 논술고사 중 화학 논제에서는 화학 1과 화학 2 과목의 교과과정에서 학습한 내용들에 대한 이해 정도와 또 실제 상황에 적용하는 활용 능력 등을 통합적으로 파악하고자 출제되었습니다. 제시문 가에서는 원자 반지름과 전자 배치의 주기성에 대한 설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원자 반지름에 대한 정의와 원자 핵으로부터 멀어질수록 감소하는 확률 밀도 등을 고려하여 전자 배치에 따른 원자 반지름의 주기성에 대한 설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시문 나에서는 원자가 전자에 실제로 작용하는 핵전하인 유효 핵전하가 원자 핵과 원자가 전자 사이의 정전기적 인력에 영향을 끼쳐서 원자 반지름 또는 이온 반지름에 대한 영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논제 2-1의 1에서는 주어진 원자 반지름이 큰 것부터 작은 것의 순서로 나열하고 그 이유에 대해서 논술하라는 문제입니다. 주어진 원소들의 원자 반지름은 소디움, 마그네슘, 알루미늄, 인, 염소의 순서로 크기가 작아집니다. 그 이유는 주기율표상에서 같은 주기에 있는 원소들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원자 번호가 증가함에 따라 원자 반지름이 작아집니다. 그 이유는 원자 번호가 증가함에 따라 양성자와 전자의 수가 증가하지만 같은 주기에 있기 때문에 전자 껍질 개수는 동일하고 유효 핵전하는 증가하게 되어서 전자가 핵 쪽으로 정전기적 인력에 의해서 더욱 끌어당겨지기 때문입니다. 논제 2-1의 2번 문제는 주어진 이온들에 대해서 이온 반지름이 큰 것부터 작은 것의 순서로 나열하고 그 이유를 논술하라는 문제입니다. 주어진 이온들의 이온 반지름은 나이트로젠 3가 음이온, 산소 2가 음이온, 불소 1가 음이온, 소디움 1가 양이온, 마그네슘 2가 양이온의 순서로 작아지게 됩니다. 비금속 원소인 질소나 산소, 불소 등은 같은 주기에 있는 원소들이지만 각각 음이온이 되면 전자 사이의 반발력이 커지기 때문에 원자 반지름보다 음이온의 반지름이 커지게 됩니다.
특히 질소 3가 음이온은 가장 바깥 전자껍질에 질소 원자에 비해서 3개의 전자가 더 있게 되기 때문에 그 전자들 사이의 반발력이 가장 크게 되어서 가장 큰 이온 반지름을 가지게 되고, 여분의 전자가 2개와 하나인 산소 2가 음이온과 불소 1가 음이온의 순서로 이온 반지름이 작아지게 됩니다. 반면에 금속 이온인 소디움과 마그네슘은 가장 바깥 전자껍질의 전자를 모두 잃어서 양이온이 될 때 전자껍질이 하나 줄어들게 되면서 원자 반지름보다 이온 반지름이 작아지게 되고, 전자의 개수에 비해서 양성자 개수가 더 많은 상태가 되기 때문에 유핵전하가 더 커지게 되어서 음이온인 질소, 산소, 불소, 음이온들보다 이온 반지름이 더 작게 됩니다. 특히 이가 양이온인 마그네슘의 경우에는 소디움에 비해 유효핵전하가 더 크게 되므로 가장 작은 이온 반지름을 갖게 되는 것입니다. 제시문 다에서는 복잡한 화합물을 화학식으로 간단하게 나타내듯이 화학식을 이용하여서 화학적인 변화를 나타내는 것이 화학 반응식입니다. 이와 같은 화학 반응식과 그 화학 반응식에 있는 계수들과의 관계를 통해서 반응물과 생성물들 사이의 양적 관계인 화학양론에 대한 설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제시문 라에서는 앞서 설명한 화학 반응식에 더하여 화학 반응이 일어나는 동안에 열의 출입이 있는 경우 그 열의 출입을 함께 표현하게 되는 열화학 반응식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때 출입되는 그 열의 일종인 반응 엔탈피는 상태 함수이기 때문에 각 물질들의 상태, 즉 반응 물질 및 생성 물질들의 상태인 고체, 액체, 기체 등 그 상태를 표시해 줘야 됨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제시문 마에서는 여러 가지 다양한 반응열을 제시하고 있고 그 중에서도 연소열에 대한 정의를 설명하고 있습니다. 논제 2-2의 문제는 25도씨 1기압의 조건에서 액체 상태의 벤젠이 공기 중에서 연소되어서 이산화탄소와 액체 상태의 물을 생성하게 될 때 3268kJ/mol의 연소열이 발생하는 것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해서 1번 문제는 벤젠 연소 반응의 열화학 반응식에 대해 논술하라는 문제입니다. 여기서 주어진 반응은 벤젠의 연소 반응입니다. 벤젠은 산소가 존재하는 25도씨 1기압의 조건에서 연소되어 이산화탄소와 액체 상태의 물을 생성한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액체 상태의 벤젠과 기체 상태의 산소가 반응을 하여서 기체 상태의 이산화탄소와 액체 상태의 물을 생성을 해야 되고, 이때 각각의 그 계수들을 잘 정리하여서 균형 잡힌 화학 반응식을 제시하게 되면 지금 제시한 바와 같이 이렇게 작성이 가능합니다. 이때 연소열이 3268kJ/mol이라고 했는데, 연소 반응은 발열 반응이기 때문에 열화학 반응식에서의 열의 출입은 그 시스템의 에너지가 감소되는 마이너스 부호를 반드시 기록을 해야 됩니다. 2번 문제는 산소가 든 밀폐된 용기에 벤젠 39kg을 주입을 하고 25도씨 1기압에서 연소시켜 물 10.8g을 얻었을 때 연소 전 밀폐된 용기에 존재하는 산소의 질량에 대해 논술하라는 문제입니다. 단 이 경우 밀폐된 용기 내에서의 연소는 반응물 중 어느 하나라도 모두 소모될 때까지 비가역적으로 진행되고, 이때 탄소, 수소, 산소의 원자량은 각각 12, 1, 16g/mol이라 가정하였습니다. 문제에서 주어진 것 같이 물 10.8g이 반응 후 생성되었다는 것은 물의 분자량이 18이기 때문에 이 분자량으로 나눠주게 되면 총 0.6몰이 생성되었음을 의미합니다. 열화학 반응식을 참고하면 벤젠과 물의 몰비는 2대 6이 되는 거고, 따라서 벤젠의 양은 0.2몰이 되기 때문에 반응한 벤젠의 질량은 15.6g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15.6g은 처음에 제시되어진 39g보다 더 작은 양이기 때문에 벤젠은 남아있고 그 안에 존재하는 산소가 모두 반응에 참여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연소를 통해 모두 소진된 것은 산소인 것을 알 수 있게 되고, 산소가 한 개 시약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산소와 물의 몰비는 15대 6이므로 산소는 총 1.5몰이 반응한 것이 됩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관계식을 모두 종합하여서 판단을 해보게 되면 반응 용기 내 존재한 산소의 질량은 48g인 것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연소 전 밀폐된 용기에 존재한 산소의 질량은 48g이 되겠습니다. 논제 2-2의 3번 문제는 앞서 논제 2-2의 2의 반응 후 반응 용기에 남은 반응물의 종류와 질량 및 발생한 연소열에 대해서 논술하라는 문제입니다. 앞서 문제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연소를 통해서 0.6몰의 물이 발생하였고 벤젠과 물의 몰비는 2대 6이기 때문에 벤젠의 몰수는 0.2몰입니다. 벤젠의 분자량은 78이기 때문에 소모된 벤젠의 질량은 15.6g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밀폐된 용기에 처음 주입된 벤젠의 양은 39g이었기 때문에 이 질량에서 15.6g을 빼주게 되면 23.4g의 벤젠이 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벤젠은 0.2몰이 연소되었고 벤젠의 연소열은 3268kJ per 몰이기 때문에 여기에 소모된 벤젠의 몰수인 0.2몰을 곱해주게 되면 653.6kJ의 연소열이 발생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2018학년도 의학계열 화학 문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